기본권에 대한 설명을 고르는 문제인데요. 먼저 첫 번째 사례를 보면 갑이라는 사람이 절도죄로 구속 기소되었대요. 뭔가를 훔쳐가지고 지금 감옥에 간 상태에서 재판에 회부됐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재판을 받았는데 무죄가 됐대요. 그래가지고 구금 기간, 그동안 감옥에 구속돼 있었다고 했죠. 감옥에 가 있던 기간 동안 입은 피해에 대해 법원에 구제 신청을 했대요. 나 지금 내가 죄 없는 사람을 너네가 가둬놨잖아. 그동안 나 일도 못하고 너무 고통스러웠어. 너네가 보상해줘야겠어. 국가에 보상을 청구하는 거죠. 바로 청구권과 관련된 기본권이에요. 두 번째, 헌법재판소는 국가를 비판하는 내용의 문학작품을 발표했다는 이유로 억울한 수감생활, 이 사람도 감옥에 갔었네요. 어떤 을의 권리를 구제하는 결정을 내렸대요. 을한테 미안하다, 너의 피해를 보상해주겠다 하는 결정을 내렸다는 뜻이죠. 자신의 사상을 표현하는 어떤 비의 행사는 국민이 누릴 수 있는 당연한 권리다. 바로 사상을 표현하는 표현의 자유, 자유권과 관련된 내용이에요. 내가 국가 나빠 이 말 좀 할 수 있는데 국가 나빠 라는 얘기를 했다는 이유로 너 감옥 가 라고 한 거예요. 표현의 자유를 박탈시킨 거죠. 또 감옥에 있었기 때문에 신체의 자유 또한 박탈이 됐었죠. 어쨌든 이 사람은 자유권의 침해를 입었었어요. 그래서 청구권과 자유권의 성격을 보기를 통해서 한번 분석해 보면요. 1번 A. 청구권은 다른 기본권을 실현하기 위한 절차적 권리다. 맞는 말이죠. 내가 죄도 없는데 감옥에 그동안 갇혀 있었어요. 이때도 신체의 자유를 박탈당했네요. 내 신체의 자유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국가에 나 신체 자유 침해한 거 너가 보상해줘 라는 걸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야지 내가 결과적으로 신체의 자유까지 다 회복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기본권을 실현하기 위한 절차적 권리라는 게 바로 청구권의 내용이 되는 거예요. 2번 A는 소극적이고 방어적인 성격을 갖는다. 소극적 방어적이라는 거는 가만히 있는 게 자유를 실현하는, 권리를 실현하는 게 바로 소극적 방어적 성격이에요. 자유권의 성격이 소극적 방어적인 거죠. 청구권은 적극적 권리예요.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국가한테 요구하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요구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소극적 성격이 아니에요.
3번. B는 복지국가의 등장과 함께 보장받기 시작했다. 복지국가라는 거 국민들한테 많이 해주는 국가라는 뜻이죠. 자유권은 복지국가의 등장 이전에서부터 등장했던 고전적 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틀렸어요. 4번. B는 국가의 자유를 실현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자유권은 국가에다가 자유를 요구하는 게 아니라 국가로부터의 자유라는 권리예요. 국가로부터 자유로워질 거를 원하는 거예요. 지금 을이 어떻게 됐어요? 감옥에 갔었죠? 신체 자유와 표현의 자유를 둘 다 뺏겼어요. 내 뺏긴 이 자유를 누구한테서 나한테 이걸 뺏지 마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국가한테 요구를 하는 거죠. 나 좀 가만히 냅둬. 나 너한테 나쁘다고 할 권리를 주고 비판할 권리를 주고 날 감옥에 보내지 마. 죄도 없는데 보내지 마. 신체의 자유를 줘. 라고 하는 거죠. 바로 국가에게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국가의 자유가 아니라 국가로부터의 자유라고 해요. 5번. A는 B와 달리 헌법에 열거되어 있지 않아도 보장된다. 이건 반대로 써 있는데요. 자유의 내용은 광범위하기 때문에 헌법에 열거되지 않아도, 쓰여 있지 않아도 보장되는 반면에 청구권은 이제 국가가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국가의 능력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국민이 원하는 걸 다 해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청구권은 열거돼 있어야만이 보장이 돼요. 왜냐? 미리 해주기로 한 거를 정해놓고 해주는 거거든요. 이거는. 무한정 해줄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열거되지 않아도 보장되는 권리는 아니에요. 그래서 옳은 것을 고르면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